오늘의 저녁. 짠! 혜영아, 이거 뭔지 설명해봐.
이거는 치즈볼, 이거는 양념, 이거는 깍두기, 이거는 통닭.
와우, 잘했어.
허니 통닭. 맵잡하다 이거 살짝.
약간 맵싸하네 그래. 약간 음.
음, 치킨은 맵싹해, 치즈볼은 안 맵싹해. 그래서 아빠가 이거 눈 허니 버터 시켰다니까. 치즈볼 어때?
해, 리미도 해. 어디 있어요? 내가 이거 이거야? 이거?
응.
응.
<laughs> 엄청 크다.
음,
역시 역시 고기는 뻑살이죠.
음, 음, 맛있다.
근데 솔직히 말해 뻑살 요즘 싫어하잖아요.
맛있는데?
어때, 히마? 음, 최고. 역시 치즈볼이지. 음, 아빠가 치즈볼로 샀어.
맛있다.
뭐가 제일 맛있어?
이거.
치즈볼 맛있어. 나 잘 먹을 것 같아서 샀어, 아빠가. 잘 먹을 것 같더라. 밥 안 먹었다는 말 듣고. 형이도 맛있어? 와우. 기타 쌩얼이에요?
아까
오.
여기 눈썹 조금 그려요. 이거 하나만 그렸어요.
이유. 이유.
왜?
안경 하나 뺐을 뿐인데.
엉망진창이네요. <laughs> 응, 주름 어떡할 거야.
맞나? 응.
이렇게 해봐, 이렇게. 이렇게 인상 써봐, 이렇게. 아유. 인상 써봐, 영아. 아이고, 인상 써봐. 아, 이뻐.
나도. 나도.
저 세상 이쁨이네요. 저 세상 이쁨. 눈정아 타입. 아, 눈정아.
나도.
눈정아.
나도.
<laughs> 엄마 이쁘다, 그치?
응.
엄마 안 예뻐? 엄마 웃겨?
웃겨.
그러면 엄마 이뻐?
웃겨. 엄마 그게 뭐야? 왜? 깨꾸다.
깨꾸락.
뜬뜬뜬뜬.
음, 헐.
헐.
헐. 그런 거 하지 마, 영아. 음, 잘 먹네. 음, 앙.
음, 맛있다. 나도, 나도, 나도.
앙.
나도, 나도, 나도.
앙.
나도.
애들 하고 있는데 자꾸 니도 니도 그러고 있어요. 자, 해봐라, 그래.
<laughs>
아, 치즈.
음.
우, 치즈.
나도, 나도, 나도.
먹어봐요. 왜?
응, 너 먹어요.
왜? 먹어요!
아저씨가 그냥 먹어요.
알았어.
그냥 냅두면 알아서 먹을 텐데. <laughs> 많이 먹어요.